이브이쓰리 오너 여러분, 역대급 주행거리 끝판왕 이브이쓰리로 즐거운 드라이빙을 하고 계신가요? 이브이쓰리는 한번 충전하면 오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어서 어디든 놀러가기 편하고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혹시 이브이쓰리로 장기간 운전하시다 보면 코너링 시 쏠림이나 뒷자리 탑승자가 멀미를 할 것 같다고 얘기하지 않나요? 자동차는 타이어를 지탱하는 여러 서스펜션을 받쳐주는 멤버가 있는데요. 그 멤버가 앞뒤 좌우로 움직일 경우 운전을 하고 있지 않는 조수석이나 뒷자리에 앉은 동승자들은 멀미를 느끼게 되죠. 특히 코너링이나 급차선 변경 시에는 더욱더 심하게 느껴질 겁니다. 그렇게 느껴지신다면 아이에스텍 이브이쓰리 언더바를 추천해요. 아이에스텍 언더바는 그 멤버와 프레임의 좌우 앞뒤를 같이 잡아줌으로써 운전 시 급가속, 급감속에 따른 피칭이나 급회전 시 발생하는 롤링으로 인한 멀미나 쏠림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게 되고, 또 아이에스텍 언더바는 속이 꽉 찬 특수한봉으로 만들어져 텐션감이나 고관력이 좋아 너무 단단하게 잡아주지 않아 운전자의 스트레스의 부담을 덜어주게 되죠. 그래서 아이에스텍 언더바는 항상 높은 인기가 있지요. 여러분들도 아이에스텍 언더바를 달고 행복한 드라이빙 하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